안녕하세요, 수아아빠입니다. 아, 이거 아시죠? 오늘 고기 좀 소개 좀 시켜드릴게요. 강담돔. 아, 강담돔이 괜찮네요. 살도 좋고. 아홉 통가리, 아홉 통가리. 오늘 들어오면 이제 잡어배가 또 일주일 동안 안 들어올 거라서. 자, 이렇게 벵에돔 양식. 양식이 아니 일반 벵에돔. <laughs> 양식이란다. 일반 벵에돔. 그리고 이런 열기나 쏨뱅이 종류, 쏨뱅이 이런 거 매운탕이나 구이로 하면 진짜 좋거든요. 쏨뱅이, 쏨뱅이 종류. 그리고 벤치, 벤치 사이즈 삼십 센티미터 내외로 있으니까 좀 살도 좋아서 괜찮습니다. 그리고 여기 참돔, 오늘 자연산들이 좀 많이 들어왔어요. 참돔 자연산, 참돔, 참돔 자연산 이쁘죠? 자연산 참돔은 이쁩니다. 음, 쥐치, 쥐치도 요즘 살찌거든요. 많이 들고. 어, 강, 참돔 좀 작은 사이즈들. 이거는 아까 그거는 일 킬로그램짜리들이고, 이거는 한 팔백, 칠백, 오백 그 정도 되는 사이즈입니다. 그리고 이거 쑤기미, 쑤기미들. 아, 강성도 어, 달아봐야 되는데. 아, 한번 달아봐. 네, 아니, 됐어. 어우, 살찌네요. 동인아, 달아봐라. 한번 달아봐, 빨리. 튄다, 튄다. 칠 킬로그램 이백. 잠깐만. 이거는 칠 점 오 킬로그램. 칠 점 오 킬로그램. 물메기. 아, 이제 겨울에 시작을 알리는 물메기. 제가 제일 좋아하는 고기입니다. 장어, 어, 방어, 방어 소자들. 그리고 지금 도다리 맛있거든요. 도다리. 도다리 살찌죠. 어, 그리고 낙지. 거제도 돌낙지는 이 진짜 좋습니다. 안 질깁니다. 이거 커도 질기지 않고 너무 맛있는 낙지.
오늘 방어 보세요. 와, 진짜 많이 들어요. 방어 한 열 몇 마리 들어왔는데 너무 좋습니다. 방어. 오늘 방어는 특히 살이 찝니다. 살이 조금 좋습니다. 와, 크다. 감사합니다.